아, 감호 구독과 좋아요. 짭겸 10만 가자. 와, 2023년 6월 11일. 벌써 3개월 전? 오래되긴 했다. 오랜만에 랭게임 돌려야 되겠다. 게임 잡힐 때 동안 라면 좀 먹어야 되겠다. 배고프다. 아까 아침밥도 안 먹고 지금. 첫 끼다, 첫 끼. 먹어볼게. 꼭 먹으려면 크가 잡혀. 이. Top이네요. 인사 한번 해줘야지. 짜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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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비 짜비 짜비르. 야, 요즘 애들은 애들이 싸가지가 영 없네. 인사를 안 해주네, 인사를. 이거 뭐야 이거. 마플은 뭐냐? 형은 밴 같은 거 안 한다. 말파밖에 답이 없다. 아, 나 진짜로 박는 거밖에 못해가지고 내가. Top 요네임. 아니 사인네 말파를 왜 하냐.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AP를 가는 게 좋으려나? 적팀에 AD가 1명, 2명, 3명, 4명. 그럼 난 AP 가는 게 맞지. 야야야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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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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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인베를 왜 가? 가지 말라니까는. 웜에 어이가 없어버리네. 뻔한 뻔짜 아니냐? 야, 얘는 뭐 대문짝만한 그 문 같은 걸 두 개를 잡고 있냐? 뭐 찍어내린다? 오케이, 미련 먹고. 아, 사장님 먹었어야 했는데. 뭐야 저거. 야야야, 오로라 뭐냐 저거? 야야, 뭐야 저거. 오케이, 미니언. 아, 오늘 미니언만 잘 먹으면 얘들아 무조건 큰다잉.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족밥인가? 개쎄버리네. 말파이트 뭔 일이야 이거. 말파 개쎄야. 잠깐만 있어봐. 말파 개쎄다잉. 이거 궁 찍으면은 무조건 이겨. 와, Q딜 123 실화? 평타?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어? 들어와봐. 한 번 더 들어와봐. 아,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나 집 가? 난 라인 밀어. 평타 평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 minion mana 없고 mana 없고 빼. 근데 저 친구 궁 뭐예요? 바로 도망가. 와씨. 일단 top 오면 잡는다. 무조건 잡는다 이거. 방금. 거의 페이커급 미니언 먹방. 한 개도 안 놓친다. 잘 봐라잉. 놓치면 방수 접다. 놓치면 방. 맞아! 아, 하나쯤은 먹지 말자. 하나쯤은 먹지 말자. 아까 내가 안 먹는 게 아니라 한 개쯤은 포탑 주자. 아, 쟤도 열심히 일하는데. 어, 살았어. 어, 미안. 미드. 어, 씨, 미안하다. 어, 딱봉 몰라? top이 사라진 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 나도 이게 어쩔 수 없었어, 상황이. 온다. 야, 자르반 14 온다. 가자. 다이브각, 무조건 다이브각. 다이브각이야 이거. 이거야! 아, 진짜! 클라스 맞지? 이게 바로 클라스. 들어갈 준비해. 들어갈 준비.
너부터 잡는다 나는! 얘 잡아. 야야 얘 잡아. 얘를 잡아야지 나를 왜. 어이 이구야. 일단 난 희생할게. 일단 난 갈게. 난 죽었어. 어차피 죽었어. 나 포기해. 안 죽었나? 그만해 그만. 나이스! 이겼다! 야 이거 진짜 이겼다 얘들아! 야 집 나가! 집 나가. 집. 한 명, 아 파이크 집 가. 이거 무조건이야. 집 가야 돼! 무조건 집 가야 돼. 밀리자고 이거! 아 일단 안 밀렸어. 게이드. 야 쭉 빼, 쭉 빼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얘들아. 쭉 빼야 돼, 쭉 빼. 쭉 빼, 쭉 빼. 아 싸면 안 되는데 이거. 빼고 보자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가자! 뭔지 모르겠지만 잘했겠지? 와 솔직하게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자기가 롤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파가 못했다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야 진짜로. 진짜 잘한 건 잘해봐. 10세가 일단 제일 잘했어. 어? 아니 내가 어떻게 실버. 잡혔다. 한 명 한 명 인사하면 나 진짜 그 친구한테 선물해준다 진짜로. 야 미드 야소 무조건 미드 야소지 이거. 무조건 미드 야소 이 새끼 이거. 일단 요네 내가 형이니까는 형으로 참격할게. 아 진짜로. 설마 내가 야소 지겠냐? 동생한테 지겠냐? Let's go man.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 왜 이래? 이러면 게임 기울어졌는데요. 와우 좋았어. 일단 딜교 좋았어. 레전드 야소 좋았다. 오면 잡아요. 아 진짜 녹턴. 아 다 잘하고 있는데 그래 게임을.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마오카이. 나이스. 일단 디그 좋았어. 무빙으로 피하고. 잡을 수 있나 이거? 뭐지? 우리 모두 정숙합시다. 조용합시다. 일단 bottom 무조건 나 애들 올 거란 말이지. 뭐 말하자마자 와. 아 뭐야. 아 점멸이 안 넘어갔네요. 이제는 막혔나봐. 아.
솔직하게 이번 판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 요네 첫 판이다 얘들아. 이거 이해해줘라. 궁각 존나 못 본다고? 아 그럼 뜯어지. 1대1 1대 뚫래? 뭐 할 거야? 빨리 픽 정하세요. 아 나 진짜 레알 뚜깝 해드림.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버리네. 아 레알 베인 간다. 일단 야소 베인 vs 야소면은 누가 이길지 모르겠거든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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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소 들어와. 들어와봐. 너 들어와봐. 평타 어떻게 할 건데? 들어와봐. 무빙 일단 빼고. 오 쉣. 어? 야 뭔가 이상한데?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런 거 안 통한다 이 새끼야. 나이스! 미련 맞았어! 포탑 나이스 샷. 어? 아 이게 아닌데. 아 궁만 썼으면 이겼는데. 아 들어와. 다음 타자 들어와봐. 아 이거 방금 건 내가 궁 쓰고 들어갔으면 이겼어 얘들아. 솔직하게 안 그냐? 들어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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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안 들어오네. 일단 야스오전은 일단은 내가 확실하게 해볼게. 기다려봐. 지금! 어? 안 맞는다고? 어? 야 내 거 좀 이상한데? Q가? 무빙 새끼야 들어와. 잡았다 이거. Adiós야! 들어가. Adiós! 넌 별것도 아니야 임마! 나가 임마! 오케이! 어? 아이 저 이거 피지컬이 진짜 마음에 안 돼요. 아 미드 아니면은 사실상 이거 제대로 잡아줘야 되긴 하는데 피지로 가볼게요. 내가 혼내줄게. 구독 안 하면 혼나는 거야. 화이팅 해봅시다. 아 진짜로 플래티넘 나 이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가기야 끌어! 노틸러스 끌어! 아니 플래티넘 왜 여기서 못 끄는 거야 이거? 아 플레 정도면 사사삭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빙 깔끔하고요. 무빙 빙이한테 존내 받아버리죠? 들어와봐 들어와 아리야. 어 온다고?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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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와! 잠깐만 이거 못 잡는다고? 이거를? 아 역을 못 잡는다고? 아 이건 아니지. 어 역을 못 잡아버리면 안 되는 건데 이거는. 아리 만약 집 안 가면은 각이다 이거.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addy Bob.
잡았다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잡았어. 아니 스킬 막 쓰긴 했는데 잡았으면 됐어. 레전드 봤냐 방금? 아니 W도 못쓰게 만들어버리기 클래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거 잡아야 되는데 bottom. 아 이거 시간만 버리고 잡아야 되는데 이거 계속 뭔지 모르지만 개 지렸다 이거. 지렸어. 나이스. 살려줘. 오케이. 개 지렸다. 야 뭐냐 왜 이렇게 잘하냐 피즈? 와 페이커급 피즈 아닌가 이거는? 설마 아리 지방 가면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야 뭐야 잘못 눌렀다. 대포만 먹을게. 아 잘못하고 궁 눌렀어. 아 깜짝 놀랐네. 아니 저기 있을 줄 몰랐지. 지렸구요 노틸러스 호흡. 이게 바로 클래스. 요 정도 이 정도 올라가라 짭겸아. 올라가는 게 맞다 이건. 아 일단 뺄게. 잡았어 이거. 나이스 샷 들어가. 나이스. 짜비르. 뭐야 도와줘봐. 아. 마지막은 클래스. 와 플레이를 와버리네. 와 짠! 야케! 플레 컴스. 와. 아 플레 지렸네 진짜. 야 솔직히 이제 그 빼자. 그 부실골은 이제 상종하지 말자. 알겠지? 아 진짜로. 아 이거 맨날 댓글에서 맨날 뭐 못한다 막 시청자분들 막 못한다 이러시는데 아 플레 달고 오세요. 아 진짜로.